저 우리 일단은 뭐 저번 옛날에 우리 했던 거 여기 요 점이 A, FA라고 하면은 우리 일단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접선의 기울기는 F. 근데 접선의 기울기는 우리 어떻게 구해야 돼? 얘가 fx면 F prime A고 기울기는 F prime A고 그 다음에 한 점 A, FA를 지나있고 우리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워야 되지? X 저기 시켜져 있네. X 마이너스 A에 그 다음에 우리 뒤쪽에 플러스 누구 해야 돼? 플러스 F A 해서 우리 접선의 방정식 세웠지. 이거 접선의 방정식 이거 이렇게. 자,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랑 저 이제 그래프랑 둘러싸인 그냥 여기 넓이 구할 거니까 그냥 접선의 방정식만 잘 세우면은 저번 시간이랑 일단 똑같으니까 접선의 방정식만 잘 세우면 되니까 접선의 방정식. 자, 일단은 그래서 저기 저 봅시다. 저 3차함수 있는데 3차함수가 있고 뭐 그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점 어디서 꺼때 점 1,3에서 접선을 꺼때 1,3에서 접선. 자, 그럼 일단 우리 접선의 기울기 구하려면 저 y는 x세제곱 플러스 2를 어떻게 해줘야 돼? 미분한 y prime. 자, 이거 앞에서 다 했던 거니까 3x제곱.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접선의 기울기는? X에다 1 넣으면 3. 자, 그러면 3에다가 기울기 3이고 저 1,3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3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잘 세우는 거는 우리 앞에서 했었고 3x 마이너스 8 얘가 이렇게 됐었고 이제 이 점 구하려면은 얘랑 누구랑 같다라고 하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 어디서 나왔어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0 나야겠네, 0. 이제 얘랑 누구랑 같다라고 해야 돼? 요 점 구하려면 저 직선이랑 3차함수 x세제곱 우리 교점 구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같다라고 해야겠네. 자, 그러면은 요거 넘겨서 얼마야? 플러스 2. 자, 그럼 이제 다시 교점 구하려면 인수분해하면 되니까 조립제법 하면 되겠네. 조립제법. 요 조립제법 그냥 천천히 하면 되니까 조립제법 써서 하고.
자, 그러면 저 나머지 한 근이 얼마였던 거야? 나머지 한 근이 이렇게 나왔으면 지금 1에서 접하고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럼 이쪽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니까 난 그림을 좀 바꿔줘야겠네. 저런 말이 안 맞으니까. 뭐 그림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요렇게 접해야 요쪽이 얼마고 요쪽이 1,3이고 요 점이 얼마였단 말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 저번 시간에 하듯이 여기 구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일단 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면 되지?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부터
1
6
1까지 3차함수에다가 이제 누구 빼면 돼?
접점
1차함수 빼주면 되겠네. 요 3차함수식에다가 1차함수식. 자, 근데 일단 얘도 우리 외우면 좋으니까, 자, 우리 저번에 요만큼 여기 알파 베타면은 얘 어떻게 쓰기로 했지? 얘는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몇 제곱?
세제곱.
자, 이거 많이 썼었고, 자, 얘도 3차가 접할 때만, 자, 이것도 지금 요 계산하려면 엄청 많을 거니까 요것도 외웁시다. 여기 요만큼 우리 얼마라고 했더라? 여기 알파 베타면 얘는
12분
12분의 절대값 a에 저희 성훈이는 기억하고 있는, 자, 여기에다가 여기는 우리 베타 빼기 알파의 몇 제곱?
1
4제곱. 요거 하면 일단 계산 엄청 줄일 수 있을 거니까 얘도 그냥 공식 쓰면 12분의 1에 뭐야 3의 4제곱 계산하면 그냥 끝나는 계산이니까 요 3차까지는 간간히 나오니까 저거 좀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도 뭐 그냥, 자, 우리 이제 절대값이 있을 때도 그냥 그리면 되겠네. 그냥 x제곱 마이너스 1은 못 그리는 사람은 없을 거고 이렇게 됐을 거고, 얘 근이 마이너스 1이고 1인데 여기다가 절대값 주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올려서
그냥 접어 올리 버리면 되니까 이거 접어 올리면 되고. 자, 그리고 원래 여기가 0, 얼마였어? 0, 원래 요 0, 마이너스 1.
0 0 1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돼? 0, 1 이렇게 될 거고.
1
자, 일단 뭐 그려놓고 얘랑 누구랑 y는 y는 1이랑 만나는 여기를 구해달라고 하네.
1
자, 그러면 일단 다시 우리 여기 점, 이 점 찾아야겠네. 이 점. 이 점. 자, 그럼 이 점은 지금 얘는 누구야? 요거는. 얘 식은 누구야?
2.5.
이차함수 얘는 접어 올린 거야? 원래 있던 식이랑 변함이 없는 거야?
원래 있던
원래 있던 거. 자, x제곱 마이너스 1이랑 누구랑 교점 찾아주면 돼?
얘 지금 누구야 얘가?
y잖아.
요거랑 찾아주면 되니까 그럼 x제곱은 2가 나오니까 여긴 어떻게 돼?
루트 2.
루트 2. 자, 그럼 일단 그럼 얘 넓이 구하려면은 쟤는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줘야 될까?
0에서 루트 2까지.
1, 루트
0에서부터 루트 2까지 하면은, 근데 0에서부터 루트 2까지 하면은 여기 누구 들어가야 돼?
루트
지금 저게 애매할 텐데 저거를 지금 저렇게 하면 어려울 거고, 쟤를 지금 우리 요만큼 구할 거니까 지금 이 사각형은 얼마야? 이 사각형
2요. 네.
요만큼, 지금 요만큼 얼마고?
1 루트 2.
1이고 요만큼은 루트 2고 여기에다 빼기, 이제 근데 요만큼은 이쁘게 적을 수 있잖아. 요만큼 어떻게 적으면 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접근해야 돼.
1에서 루트 2.
1에서부터 루트 2까지 여기가 누구만 오면 돼? 지금 자, 우리 지금 요만큼 구하고 싶은 1부터 루트 2까지 요만큼 넓이 앞에서 계속 하는 거니까
2천
2차 함수 x제곱 마이너스 1 오면 되지. 오면 되고, 우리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공식 계속 썼잖아. 여기 공식 6분의 1에 곱하기 알파 빼기 베타 하면 얼마가 나와? 2 나오고 세제곱은 8이니까 3분의 4였는데 요만큼 반이니까 얼마?
3분의 1 6분의 6분의
3분의 4니까 반이니까 3분의
3분의 2.
그냥 이렇게 3분의 2 해주면 되고, 이제 얘가 그럼 몇 개 있는 거야?
2개.
두 개. 쟤를 지금 아마 처음부터 저걸 다시 보면은, 자, 그러니까 얘를 지금 0부터 루트 2까지 쓰면 돼, 안 돼, 한 번에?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함수가 어떻게 되니까? 이거 어떻게 되고 있어? 함수가 갑자기 달라지고 있으니까 그냥 적분을 쓰고 싶었으면 어디서부터 일단 어디까지?
1에서 루트 1.
0부터 1까지는, 0부터 1까지는 누구에서 누구 빼줘야 돼?
2차 함수.
요 누구에다가?
y는 1
1에다가 빼기 2차 함수, 얘는 지금 뒤집어 올린 거니까 요 식의 함수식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얘를 빼준 다음에 다시 더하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플러스 1. 1에서 루트.
1에서부터 루트 2까지 저 누구냐? 요거를 해주던지 안 그러면 요렇게 보던지, 쟤를 0부터 루트 2까지 한 번에 데려가면은 일단 문제가 발생할 거고, 자, 일단 저것만 뭐 조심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것도 중요한데 뭐 그냥 넓이가 같을 때, 자, 우리 넓이가 같을 때 보십시다. 자, 저기 넓이가 같을 때 봅시다. 넓이가 같을 때. 자, 우리 자 넓이가 같다라고 하면은 자, 저기 넓이가 5, 5로 같아. 5, 5. 자, 그럼 일단 A부터 B까지 그냥 fx 적분하면 얼마가 나와?
네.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5면 A부터 B까지 적분하면은 5가 나오겠지, 5. 근데 우리 얘 B부터 C까지 F 적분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5가 나와야겠지, 마이너스 5. 얘가 왜냐 밑에 있으니까 밑에. 자, 그럼 얘를 하나로 합치면 우리 A부터 쭉 C까지 F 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0
0. 그래서 넓이가 같으면은 그냥 통으로 적분해버리면 0 나온다. 일단 저거 기억하고 요거 왜 그런지는 방금 요거 때문에 그런 거고. 자, 뭐 두 번째 상황도 똑같을 테니까 얘도 한번 지금 넓이가 같대. 자, 그럼 얘도 그냥 뭐 외우면 되지만 일단 A부터 C까지 넓이 구하려면은 F에다가 G를 빼야 돼, G에다 F 빼야 돼.
G F
F에다가 G 뺀 게 S1 얘랑 이제 S2의 넓이는 저기 C부터 B까지 누구에서 누구?
G 6
G에서 빼기 F 하면 되겠지. 자, 얘만 한번 넘겨봅시다. 넘기면 A부터 C까지 F 빼기 G 빼기 C부터 B에 G F 이렇게 되겠네. 는 0 되겠지. 그냥 이항시킨 거니까. 자, 이 마이너스를 한번 넣으면은 안으로 넣으면 이제 얘는 누가 돼? 안에 거는
F
F 마이너스 G가 되고 얘는 A부터 C, C부터 B니까 얘는 구간을 하나로
마이너스
4
합칠 수가 있어서 0이 되겠네. 뭐 얘도 그냥 결과만 일단은 뭐 기억해줘도 뭐 상관없을 거고. 자, 일단 저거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을 테니까. 자, 그래서 저거 하나만 보고 7번만 보시죠. 7번. 자, 7번. 자, K가 1보다 클 때 넓이가 같게 되도록 하는. 자, 그러면 저 3차함수 이렇게 생겼고 제일 처음 근은 누가 나와야 돼?
K
K. 두 번째 근은 1, 세 번째 근은 0.
1 0
근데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3이면 여기도 얼마가 나온단 말이야, 넓이가. 3이 나온단 말이니까 0부터 1까지 적분을 하면은 적분값은 얼마?
3
3 나오고 1부터 K까지의 적분값은 마이너스 3이어서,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안 풀 거고 그냥 저 항상 저 넓이가 같게, 넓이가 같다라고 하면은 요거 때문에 그냥 이제 요거 써서 그냥 바로 풀 거니까 0부터 k까지 저 fx 얘 적분한 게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4
0이 나와야 된다. 일단 요거를 기억해야 되니까 요거는 뭐 그냥 설명해 준 거고. 자, 그래서 넓이가 같게 되도록 저것만 쓰면 될 거니까. 자, 일단은 잠깐 쉬었다가 저 뒤에 남은 거 마저 일단 봅시다. 잠깐 쉬었다가 마저 봅시다. 자, 이제 뭐 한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 이제 저기 넓이를 2등분 할 때, 자, 일단은 쟤도 한번 그냥 그림을 일단 잘 그려야 될 거니까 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쟤를 뭐 인수분해해서 보면 얘 이제 근이 누구랑 누가 나와? 근이
0이랑 4
0이랑 4, 근이 0이랑 4. 자, 이렇게 잘 나오고 0이랑 4. 자, 그리고 요 y는 ax 얘는 항상 어디 지나? 얘는
9 0,0
원점 지나는 함수 이렇게 0,0. 자, 뭐 이렇게 될 건데 얘가 지금 전혀 이등분이 아니지만 이 넓이를 어떻게 한대? 이 넓이를 이등분 한대.
2
그럼 만약에 저 노란색의 넓이가 만약에 10이면은 요만큼의 넓이가 얼마란 말이야?
5
그냥 5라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요 저 노란색 넓이 구하려면 우리 그냥 뭐 적분해도 되지만 우리 그냥 공식 쓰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공식 쓰면 6분의 절대값 a는 1이고 그 다음에 알파 4고 베타 0이니까 4의 세제곱 64에서 3분의 32 나오고 3분의 32 나오고 이제 그럼 요만큼이 얼마란 말이야?
5 4 세제곱
요만큼이
3, 16.
3분의 16이라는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얘는 0부터 이 점까지 적분해야 되니까 다시 이 점 구하려면은 0부터 얘는 다시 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랑 누구랑 교점이야?
AX
Ax랑 교점이니까 지금 어차피 x는 0인 거 하나 구했으니까 여기서 하나씩 날리고 x 하나씩 날리면 x는 어떻게 돼 이제? 4 마이너스 a 되겠지? 그러면 요 점이 4 마이너스 a고 이제 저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에다가 마이너스 ax를 뺀 얘가 얼마가 나와? 3분의 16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되는데 얘도 그냥 지금 요렇게 된 상황이니까 얘도 그냥 뭐 쓸 수 있는 거야?
공식.
공식. 자, 그럼 얘도 6분의 1에 뭐 이 점을 그냥 모른다고 뭐 k라고 하고 그냥 k 세제곱이 얼마야? 3분의 16이 나와서 이 k 구해서 답 찾아도 될 거고, 일단 두 가지 다 좀 알고 있어야 될 거고.
16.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것도 최소가 되도록 하는, 자, 일단은 뭐 그림을 좀 잘 그려줘야 될 거니까 쟤도 그냥 인수분해 합시다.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 되고, 얘는 이제 근이 누구랑 누구야? 근이 마이너스 1이랑 2.
마이너스 1이랑
일단은 이 참수를 그릴 수 있어야 이렇게 될 거고, 자, 이제 저 y는 ax 얘는 원점 지날 거고, 얘는 뭐 원점 지날 거고 뭐 이렇게 될 거고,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뭐 요 넓이가 뭐가 되고 싶대?
최소.
최소가 되고 싶대. 그러면 얘도 일단 우리 얘랑 얘 지금 둘 다 알아 몰라?
몰라요.
둘 다 몰라서 우리 그냥 여기 뭐 알파 베타 정도로 둡시다. 알파 베타. 그러면 얘도 뭐 그냥 공식 쓰면 6분의 1에
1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세제곱, 얘가 넓이지, 얘가 넓이, 얘가 넓이.
제곱.
그럼 얘는 6분의 1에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3 베타 제곱 알파 플러스 3 베타. 이건 그냥 전개하면 되니까. 자, 근데 지금 우리 알파랑 베타는 저 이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랑 누구의 교점이야?
AX.
Ax의 교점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에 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2는 0으로 고치고. 자, 그러면 일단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우리 그러면 뭘 할 수 있지?
근과 계수.
맞지. 우리 항상 근과 계수의 관계. 그럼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돼? 알파 더하기 베타가
A 플러스 1이
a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마이너스 2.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식을 좀만 바꿔야겠네. 6분의 1에 이 앞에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은 앞으로 빼내고, 얘 두 개는 누구로 묶여져?
알파 베타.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에 누가 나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나올 거고.
알파.
그럼 일단 우리 알파 베타가 얼마라고 해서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니까 얘는 다시 여기서부터 뭐 그냥 식 정리해주면 되고, 플러스 6 되고.
마이너스 2.
자, 우리 얘는 또 우리 뭐가 있지? 요거 공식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에
아,
우리 누구 빼주면 돼? 요 공식. 얘 뭐가 있어요? 저 위에는 누구랑 같아? 요 가운데 누구 나와? 요거 나오니까 뒤에 더하기 어떻게 해줘야 돼?
3알파가
뭐 그거 해주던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바로 자, 저게 싫으면 자, 우리 요것도 우리 배웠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은 자, 저게 어려우면은 자, 우리 두 개 같아지려면 여기다가 빼기 누구 하면 돼? 빼기
2,
저희 두 개 같아지면 여기 빼기 4 알파 베타 하면 되겠네.
8,
4 알파 베타. 그러면 얘는 지금 누구야? A 플러스 1의
7,
제곱에 플러스 8.
8,
그럼 얘 좀만 정리하면 얘는 a 제곱에 플러스 2a 플러스 9가 얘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그냥 지금 베타가 그냥 더 크다. 얘를 뭐 그냥 바꿔도 되니까 그냥 지금 알파가 더 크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냥 알파 빼기 베타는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루트 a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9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이제 그냥 요게 지금 모르겠으면 그냥 이제 얘를 그냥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요걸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세제,
세제곱해서 그냥 넣으면은 지금 한 문자로 정리됐으니까 이제 우리 극대극소 찾는 것처럼 최소 가질 때 미분해서 구하면 되고, 일단 여기서는 근과 계수의 관계 써서 미분만 잘해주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저 앞쪽에 이제 역함수의 관계 저것도 중요하니까 자, 일단은 근데 우리 저 역함수 성질, 우리 일단은 역함수 두 개, 저 만약 역함수 F랑 G가 역함수 관계면은 자, 우리 이것도 1학년 때 했던 거 FA가 B가 나오면 우리 항상 뭘 주는 거야? 또 바로 답이 나와야 될 텐데. 두 역함수 관계면 G, B가 A다. 이거 무조건 나와야 되고, 이거 역함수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두 개 합성하면 뭐가 나와? 자, 우리 여기 그대로 나왔지, 그대로.
그대로 나오고.
자, 일단 이거 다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자, 그 다음 우리 역함수는 어디에 대칭이지?
Y는 X,
Y는 X 대칭. 그것까지 일단은 저 역함수 일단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역함수. 자, 일단은 저 성질을 일단은 기억을 해야 되고, 자, 일단 봅시다.
이거 말고. 자, 우리 y는 뭐 그냥 뭐 역함수 fx를 합시다. fx. 자, 이렇게 fx 있으면 우리 이제 역함수 그릴 거면 역함수는 항상 어디 대칭이라고? y는 x의 대칭인 것처럼 만약에 요렇게 그릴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지금 요 넓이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두 개 있는 거라서 요 넓이가 두 개 생기는 거라서 그냥 여기 이제 얘가 누구야? 얘가 G에다가 얘는 저걸로 갔네. 요 1차 함수에다가 요 f 뺀 요게 그냥 몇 개 있다고 적으면 돼.
두 개.
그냥 두 개 있다라고 그냥 적을 거고, 역함수 저렇게 된 거. 자, 이제 만약에 근데 저런 상황이 아니고 만약에 내가 y는 2분의 1x 누구를 예시를 들까? 뭐 일단 얘로 한번 예시를 봅시다. 자, 우리 y는 2분의 1 했으면 얘도 우리 역함수 직접 구할 수 있어. 얘 역함수는 어떻게 되지? 역함수 우리 직접 바꾸는 건 어떻게 해? x랑 y?
자리 바꿔.
자리 바꾸면 x는 2분의 1y고 y는 자, 그럼 y는 2x 이렇게 될 거니까 y는 2x.
2분의 1 2x.
자, 얘도 여전히 어디에 지금 대칭인 거야? y는 x의 대칭인 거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예를 들어 내가 2부터 4까지 여기 넓이는 얘는 지금 2, 얼마? 2, 1이고 요쪽은
1 2 4,2
4, 2 여기 값이랑, 자, 우리 역함수니까 항상 역함수는 대칭이니까 우리 얘는 여기 점 딱 대칭인 점 누가 있을까?
1,2.
1, 2가 있을 거고, 자, 여기 딱 대칭인 점은
2,4.
2, 4가 있겠지. 그럼 이제 여기 넓이는, 자, 여기 넓이는 지금 얘로 정리하면은 지금 이제 요만큼이 나는 요거라고 표시한 거 같지? 요 전체 사각형 여기에 지금 요만큼 길이 얼마야? 요 문제에서 요만큼 길이는 A, 요만큼은 B, 요 AB에다가 빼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 거랑 같아?
1.
2에서 2네.
0부터
네.
A
아니 저 일단 사각형 이제 여기 구할 거니까 우리 얘를 구할 거니까
네.
이 사각형을 방금 구했잖아.
네.
여기에다 요만큼 구하려면 누굴 빼줘야 돼?
0에서
0부터 b까지 적분한 역함수를 빼주면 되겠네.
네.
얘도 똑같이 일단은 요걸 구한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빼주던지. 자, 일단은 저 한번 봅시다. 일단 저 무슨 말인지 모를 테지만 저 문제 보면 일단 또 이해 갈 거니까는. 자, 저거 일단은 봅시다. 역함수의 gx라고 할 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 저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랑 얘랑 y는 x랑 교점이 일단 몇 개 있는지부터 봅시다. x랑 교점이 몇 개 있는지. 자, 일단 얘 풀어봅시다. 그럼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는 0. 자, 그럼 얘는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자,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지? 자, 그럼 3차함수는 일단은 저거 우리 3차함수 못 그리는 사람 없을 거고, 맞지? 근데 y는 x랑 어떻게 만났는데 일단 한 점에서 누구랑 만나고?
0이요.
0에서 만나고 1에서는 접한대.
첫 번째.
그러면 y는 x가 자, 일단 저거 그리는 것도 중요하니까 저거 항상 y는 x가 이렇게 되는데 3차함수가 일단 어떻게 되고 0에서는 한번
지나고
지나고 1에서는 요렇게 생겼겠지.
첫 번째.
3차함수가 요렇게까지 일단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럼 여기가 0, 여기가 1, 근데 1,1일 거고, 이제 얘가 f인데 그럼 gx는 얘를 어떻게 하면 돼?
1 거꾸로.
대칭해서 뭐 요렇게 요 정도로 생겼겠지. 그러면 이제 요 넓이는 그냥 어떻게 구하면 돼? 그냥 하나만 잡을 거니까 우리는 0부터 1까지 fx 3차함수에 대한 빼기 x 한 걸 그냥 몇 배 하면 돼?
1 x 2배.
그냥 2배 해주면은 문제가 없으니까 일단은 요거 그리는 거 해주면 될 거고. 자, 일단은 자, 얘도 봅시다. 자, x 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자, 일단 얘도 한번 얘를 그냥 f라고 하면은 얘를 한번 미분해볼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얘 미분하면 f prime은 어떻게 돼?
4x
3x 제곱 플러스 2
3x 제곱 플러스 2잖아. 그러면 지금 f prime이 지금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뭐만 하는 함수인 거야?
7,
증가만 하는 함수인 거지. 증가만 하는 함수. 자, 일단 우리 저 대략적인 개형을 그려야 일단 뭘 할 수 있을 거니까. 자, 증가만 하는 함수가 일단 0, 또 어디 지나? 0, 0,1을 지나.
1,
자, 그럼 여기 또 y는 x가 이렇게 있을 거고. 자, 근데 얘는 1, 어디를 지나지? 1,
4,
4. 1,4. 근데 이거 일단 그리는 게 좀 어려워. 1,4고 얘는 1,1이니까는 딱 이렇게 되는 게 맞겠지. 그리고 저 3차는 뭐만 할 거라고?
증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증가만 할 거야. 증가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이제 걔의 역함수를 뭐라고 한대?
GX,
그러면 gx는 지금 f0이 얼마였어? f0이 얼마였어?
1,
2,
1이었으니까 g 얼마를 준 거예요? g
1이요.
2.
1이 0이다. g1이 0이다. 어디 찍어야 되나? 이쪽에 1,0. 자, 그 다음에 이제 f1이 4라고 줬으니까 f1이 4니까 또 누구 준 거야?
1, 4가 1,
g4가 1이다. 뭐 그냥 뭐 대충 뭐 그 정도. G4가 뭐 대충 요 정도 4,1 지나서 뭐 일단 뭐 이렇게 됐겠지. GX가 대충. 자, 그럼 일단 fx 0부터 1까지란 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을 적분해달라는 말이고, 맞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1부터 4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을 적분해달란 말이고, 근데 지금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나 대칭시킨 거니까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그러면 요만큼 넓이랑 요만큼 넓이랑도 어때야 돼? 지금 딱 대칭시킨 거니까 같아야 되지.
네,
그러면 그냥 우리 얘 더하기 얘는 그냥 무슨 도형 구하면 되는 거야?
14,
그러면 요만큼이 1이고 요만큼이 4니까 4가 되겠네.
4.
자, 일단은 저 그래프를 좀 어느 뭐 증가하는지 y는 x랑 몇 점에서 만나는지 그려주는 게 일단 좀 중요할 테니까 일단은 한번 오늘도 계산할 거 많을 테니까.